하나, 둘, 세 칸. 여기도 세 칸. 자, 그러면 일적구는 여기서 이렇게 지금 얇게 얇게 그냥 천천히 기다렸다가 지나만 가세요. 브릿지 꽉 잡으셔야 돼요. 어떤 것도 브릿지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자, 어때요? 너무 좋죠. 그럼 그 다음에 얼마든지 칠 게 있잖아. 자, 또 30%, 40% 다 괜찮아요. 50%도 상관없어요. 천천히 내가 원하는 대로. 자, 그럼 두 개는 됐죠? 응? 아하, 이게 가렸네요. 이건 좀 어렵네요. 이건 어려우니까 세워치기. 응. 세워치기. 브릿지 꽉 잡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브릿지가 내 공에 그대로 전달이 돼야지만 되는 거예요. 이게 브릿지가 안 잡히면 이렇게 쭉쭉 뻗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치고 회전 먹어서 저쪽으로 가버려요. 예, 이거 전부 다 브릿지예요. 이 브릿지 장갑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요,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 얇으면 키스가 있어요. 키스가. 그래서 두껍게 칩니다. 얇으면 키스가 나기 때문에 두껍게. 아이고, 이것도 두껍지가 않았어요, 사실은. 하하, 이게 막혔네요. 저기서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을까요? 쉽진 않은데요. 그러려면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짧아져요. 이 스피드를 주려면 어떻게 하느냐, 얇으면서 스피드를 준다. 그러면 길게 잡아야 돼요. 저기서 촥 차고 올라오게 길게 잡고 자신 있게, 세게는 치면 안 돼. 짝재기가 될 수 있으니까 회전 많이 주고, 길게 잡고, 자신 있게. 허허, 이것도 좋지 않죠.